안녕. 오늘은 굉장히 이거 하나밖에 없는 물품이 이 시리즈 하나밖에 없는 짧은 발주 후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성원에서 발주를 하고 성원에 저는 직접 가서 가져오는 게 요새는 되게 좋더라고요. 가깝기도 하고 그리고 운동도 되는 것 같고 <laughs> 일하는 데서도 가깝고 여러 가지 그거에서 <laughs> 의미에서 가까워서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배송 오면서 생길 하자 걱정을 안 해도 되고 직접 가져오는 거라. 그리고 상자도 그래서 바닥이 되게 깨끗하게 와요. 그러니까 배송하면은 상자 밑에가 되게 지저분해져서 오는데 얘는 제가 바로 들고 오는 거기 때문에 깨끗하게 들고 올 수 있습니다. 제가 요새 약간 고민은 아닌 고민인데, 고민이라고 볼 수 없는 고민이긴 한데, 제가 칼을 막 뭐지 다른 막 언박싱 하시는 분들 칼 보면은 되게 막 귀여운 거 많이 쓰시잖아요. 막 구름 모양 칼 뭐 이런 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귀여운 칼이 갖고 싶어서 제가 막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봐버렸어. 너무 예쁜데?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제가 딴 거를 그 작은 칼을 하나 사서 써보기는 했는데 15도 칼을 못 버리겠는 거예요. 이게 너무 잘 되니까. 그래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요새는 약간 칼이 그래도 저는 요런 모양으로 생겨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잡기 편해서 저는 손이 작으니까 조금 두툼하면은 잡기 상당히 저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핫트랙스 가면은 작은 사이즈가 있어요. 아이고 돌아갔네. 핫트랙스 가면은 작은 사이즈 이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요거에 반토막 정도 나 있는 되게 귀여운 모양의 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살까? 근데 그거는 15도가 아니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고민 아닌 고민이었고요. <laughs> 그리고 요새 또 생각 중인 게 도안 만드는 거를 영상을 찍어서 올려볼까를 생각 중이에요. 짠! 다 꺼냈다. 도안 만드는 거를 영상을 찍어서 올려볼까 생각 중인데, 그 이유가 많은 분들이 이게 도안 본인이 만들어가지고 발주도 해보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근데 본인들은 이제 그 포토샵을 할 줄을 모르고 해볼 엄두가 나지 않는다, 이제 돈 내고 배워야 되니까 라고 하시길래 그냥 간단하게라도 제가 작업하는 거를 어떻게 하는지 정도만 그냥 한번 찍어볼까 생각 중에 있기는 해요. 근데 확실하진 않고 제가 뭐 막 엄청나게 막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걸 보고 배우실 게 있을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것도 생각 중에 있습니다. 아, 진짜 잘 나왔어요. 아니 이게 성원은 참 이게 좋아. 소량 엽서 재질로 하면은 이렇게 예쁜 통에 넣어서 주는. 헉, 너무 잘 나왔어. 반누보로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엽서 재질이 컬러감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 <gasps> 컬러감이 확실히 엽서 재질이 확실히 달라. 달라, 달라. 요거 남준 석진 되게 이거 전체적으로 너무 컬러가 예쁘게 잘 나왔고, 아, 이 펄 재질도 할걸. 사실 이거 그 뭐지? CEO 펄이랑 이거랑 둘 중에 뭐 할까 생각하다가 무펄로 했는데 펄 재질도 보고 싶어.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뻐. 약간 포카로 뽑긴 했지만 포카라기보다는 약간 미니 엽서? 미니 엽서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나왔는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석진. 붙여놓지 말까? 살짝 떨어뜨려 놓을까? 그리고 윤기 오빠. 제가 제일 이번에 보정하고 작업하면서 좋아했던 게 윤기 오빠거든요. 이거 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았나? 사진도 너무 예쁘고 보정도 너무 잘 돼가지고 너무 좋았던. <gasps> 너무 예쁘게 나왔어. 너무 예쁘게 나왔어. <laughs> 너무 예쁘게 나왔어. 너무 사랑스럽게 나왔어. 이렇게. 이거는 제가 여기다 sweeter이라고 써놨잖아요. 이게 사실은 <laughs> 만들면서 제가 계획을 좀 무분별하게 크게 세우기는 했는데 이게 버터 그 가사 따가지고 hotter sweeter cooler 버전 해가지고 세 가지 버전으로 시리즈를 만들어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호기롭게 시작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 이건 좀 큰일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나왔어. 이 색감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너무 그냥 이 맨 앞에는 그 찍혔는데 맨 앞장 빼면 맨 앞장 뒷장으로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게 나왔어. 이렇게 호석 오빠. 그리고 그 다음은 저 지민이도 진짜 기대했거든요. 이번에 제일 기대했던 게 윤기 지민. 이렇게 되게 하와이안 약간 서머킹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지민이가 일단 뒷면 너무 예쁘고 이건 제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제가 이 입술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이시나요? <laughs> 입술을 뽀둥하게 하려고 엄청난 신경을 쓴 도안입니다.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얍. 뭔 말을 하는 건지. <laughs> 태영이도 너무 예쁘게 나왔어. 아, 너무 예쁘게 나왔다. 태영. 만족, 만족, 대만족. 그리고 정국이. 이건 제가 무조건 그 도안 만들면서도 수입지로 무조건 뽑아야 된다. 이건 엽서 재질로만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엽서 재질로 바로 발주를 했던 그런 친구들.
그리고 정국이. 정국이도 너무 이쁘게 나왔어. 너무 이쁘게 나왔어. 이 치즈볼 나도 참 좋아하는데. <laughs> 이렇게, 어머, 너무 밑으로 내려가 있다 애들이. 이렇게 시리즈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이거를 포장을 또 오늘 바로 실시간을 해야 돼서 오늘 이거 가지고 온다고 일을 미친듯이 빠르게 끝냈거든요. 근데 또 이제는 미친듯이 빠르게 포장을 해야 돼요. 포장을 하고 지금 또 작업을 해야 될 게 몇 개가 있어서 그거 마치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뿅!